My mouth still tastes like medicine. My brain is fried, I've got a hole in it.
수능 만점 맞아서. 그러니까 이런 계획이 있는 학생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은 아마 내가 몇 과목을 수능 최저를 맞춰서 붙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그런데 제가 미리 알려드리면 대부분 그 계획이 틀어집니다. 어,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의 성적은 이미 어느 정도 여러분들 다 알고 있어요, 스스로. 그리고 교과 전형이랑 종합 전형을 주력으로 다 쓸 겁니다. 잘 원서를 조합해서 쓸 건데 지금 뭔가 대입의 결과를 바꿀 수 있는 건 뭐다? 수능 최저밖에 없습니다. 수능 최저밖에. 그래서 지금 중간고사 끝나고 막 놀지 말고 지금 수능 공부를 수능 특강 중심으로 좀 해주시고 기말고사 끝나자마자 울지 말고 어떻게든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챙겨서 공부를 해주셔야 대입의 변화가 있다. 자소서 준비는 언제부터 하냐고 아주 좋은 질문했습니다. 자소서 준비는 언제부터 하냐면 여름 방학부터 합니다. 자, 여러분 자소서는 학교가 정해져야 되죠. 일단은 내가 종합전형으로 몇 장을 쓸 거고 어느 학교를 쓸지를 정해진 후부터 어, 자소서가 요즘에 글자 수도 많이 줄고 그 다음에 자소서 비중이 많이 줄었어요. 불과 삼, 사 년 전에는 자소서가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의 선배들은 자소서를 미친 듯이 썼을 거예요. 자소서가 지금 안 중요하니까 팔월 중순 광복 이후에 한 이 주간 깔끔하게 쓴다라고 생각하고 깔끔하게 쓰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면접 준비는 언제부터 하냐라고 물어볼 것 같아가지고 제가 답변을 드리면 면접 준비는 일 단계를 통과를 해야 하는 겁니다. 아셨죠? 일 단계 통과도 하지 않았는데 면접 준비를 하는 건 좀 정신 이상한 거예요. 어? 음. 자, 저는 성적이 완전 박살이 나 있습니다. 자, 지금은 대학을 무조건 갑니다. 사 년제를. 요걸 아셔야 돼요. 무조건 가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 성적이 이미 박살나서 수시 여섯 개 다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수능 다섯 과목 일단 다 하세요. 성적이 안 나오는데 어떡합니까? 그냥 하세요. 성, 그냥 잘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하세요. 왜냐하면 나중에 지금 지방대 같은 경우에는 정시인데 수능 성적표 안 받고 정시 전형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러니까 수능 정시인데 수능 성적표를 안 봐요.
그냥 원서 쓰면 붙이겠다는 얘기예요. 이런 대학들이 사 년제도 많고 수시도 잘 보시면 대부분의 지방대 중에 뭐 꽤 유명한 데도 어, 여러분들 계명대나 어, 대구대만 아니면 대구 카톨릭대만 하더라도 입학 전형 결과를 보시면 평균 사 등급, 오 등급 대거든요. 아, 저 선생님 평균 육 등급 대인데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잘하는 과목만 계산하기 때문에 육, 칠, 육, 칠 찍힌 아이들도 그런 식으로 돌리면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적이 내 지금 성적표에 선생님 저는 성적표에 팔과 구밖에 없습니다. 이런 아이들 제외하고는 다 갈 수 있습니다. 원서를. 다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기말고사까지 끝까지 하면 그게 성적이 점프가 되고 면접에 가서 제가 고등학교 때는 조금 열심히 안 했는데 대학교에서 진짜 열심히 할 거예요. 자, 그 한마디면 붙습니다. 자, 여러분들 면접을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신감을 가지고 갔다가 박살나면 울어요. 예. 진짜 자신감을 가지고 간다. 이게 무슨 군대식으로 파이팅으로 한다. 이게 면접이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구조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단계별 전형이든 아니면 합산형 전형이든 면접을 가잖아요. 면접을 갔다는 건 일단 합격 확률이 면접을 갔다는 것 자체로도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일단 갔다는 것 자체가. 왜냐하면 면접을 안 간 애들도 있고 그 다음에 추가 합격이라는 게 있잖아요. 추가 합격이 보통은 한 바퀴는 돈다고 치면 평균적으로 한 바퀴가 열 명 뽑는데 추가 합격을 열 명을 다 한다고 치면 그러면 일 단계에서 삼 배수를 뽑으면 내가 면접을 간 사람들 중에 딱 중간만 해도 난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머릿속은 면접을 가서 박살내고 오겠다. 내가 무슨 뭐, 뭐 스트리트 우먼 거기 같이 내가 이 무대를 박살내겠다. 이런 식으로 하실 필요가 없고 어떻게 한다? 중간만 한다. 중간만 하고 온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러니까 자꾸 뭔가 잘하려고 하면 이상한 대답을 하게 되고 오바를 하게 되고 그러면 교수님이 쟤는 무서워 이렇게 돼요. 쟤는 무서운 학생이야. 이상해. 그러니까 나는 중간만 할 거다. 중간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울지 않고 모르는 질문이 나오면 그거 모르는 질문 몰랐다고 떨어뜨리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그냥 열심히 제가 이건 모르지만 와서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얘가 다닐 의지가 있는지를 보는 게 면접이에요. 요즘에는. 그러니까 대학들이 불과 이, 삼 년 전에 이런 식으로 선발했어요. 딱 와가지고 야, 얘 되게 좋은 학생이야. 야, 얘 대박이네. 아, 얘는 완전 우리 학교 이상형이야. 얘 뽑아. 이렇게 뽑았는데 이것들이 다 어떻게 했어요? 배신했어요. 다른 학교 가고. 다니다가 반수해서 도망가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는 어떻게 해요? 다닐 만한 애들을 뽑기 시작합니다. 이게 작년, 재작년부터 그렇거든요. 그래서 모르겠다, 당황스럽다 그러면 꼭 다니겠다. 이 얘기를 꼭 하시면 무조건 붙을 수 있다. 네.
라고 제가 얘기한 거지만 대학에서 얘기한 걸 그대로 제가 전해드리는 겁니다. 제가 답변하는 대부분의 것들은 대학에서 답변하는 걸 그냥 전해드리는 거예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 이제 중간고사 쳤으니까 기말고사 금방 치거든요. 기말고사 기다리지 말고 지금부터 바로 준비하세요. 기말고사 지금 다 준비하고 여러분들 자꾸 계획대로 공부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계획대로 공부하니까 지금 내 성적이 이런 거예요. 자꾸 계획을 세우지 말고 계획 이상으로 뭔가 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수능 최저 올해 다 맞춰서 가능하면 올해 원하는 대학 다 진학을 해서 내년에는 다시 한번 저를 안 보는 방향으로 유튜브든 뭐든 어디서든 안 볼 수 있는 방향으로 여러분들 다 합격의 길이 열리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잘, 이거 중요해요. 제가 아까 삼 학년한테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이제 원래 내신 반영 방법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들의 머릿속에 뭐 학년별 반영 비율 있고 자연계는 국영수 과만 반영하고 인문계는 국영수 사만 반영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요즘엔 거의 없습니다. 요즘에는 거의 전과목 반영입니다. 요즘에는 전과목 반영이에요. 특히 상위권 대학일수록 전과목 반영이에요. 심지어 기술과정도 다 반영합니다. 많은 학교들이 기술과정 일본어, 중국어, 프랑스어, 독일어 다 반영합니다. 예, 그래서 어, 일, 이 학년 학생 여러분들은 모든 과목을 다 열심히 해야 돼요. 모든 과목을 다 열심히 했는데 나중에 뚜껑을 열어보니까 내가 특별히 이걸 못하더라. 내가 자연계인데 사회가 완전 개판이더라 그러면 그때 그 해에 사회를 반영하지 않는 대학을 어떻게든 찾아서 쓰셔야 돼요. 그런데 전과목을 다 잘하면 선택지가 더 많죠? 그래서 전과목을 다 잘해야 돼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진로를 못 정했는데 선택하면 어떻게 하느냐. 그냥 장래희망이 없는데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대학에서 장래희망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대학에서 장래희망 별로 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원래 진로라는 거는 평생 죽을 때까지 찾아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진로가 없어도 일단 크게 부담 갖지 마시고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여러분들 힙합 전사가 될 수도 있고 유튜버가 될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알아요? 그죠? 일단은 대입에서는 교과 전형이 안 중요해요. 그 다음에 수능에서도 안 중요해요. 학종도 하도 안 중요한데 하도 중요하다고 그러니까 올해 연세대랑 몇몇 대학이 책을 발표했어요. 안 중요하다고 거기 써 있어요. 없어도 된다. 분명히 써놨어요. 거기에. 자꾸 오해를 해서 장래희망에 맞게 자꾸 활동을 하고 학과에 맞춰서 뭘 하려고 하는데 안 해도 됩니다라고 거기 정확히 적어놨어요. 거기다가. 그러니까 안 해도 돼요. 그럼 선택 과목 뭘 합니까? 그냥 그날 기분에 따라서 듣고 싶은 걸 선택하면 됩니다. 일반 선택 과목이면 교과 성적 등급을 잘 받을 수 있는 과목 선택을 하고 진로 선택 과목이면 그냥 해피하게 들을 수 있는 걸 선택하세요. 끝.
문과인데 내가 수능 최저 맞출 때 일단 과탐으로 맞추지 않을 거잖아요. 그리고 솔직히 수능 최저 맞출 때 문과 학생들은 수학을 대부분 버립니다. 그게 현실적이에요. 대부분 그렇게 돼요. 근데 일단은 지금은 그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공부가 느슨해지기 때문에 내가 할 만큼 했는데 삼 학년 삼월이나 유월 쳤는데 이게 견적이 안 난다 그러면 그때 버리는 거고, 지금은 수학으로도 맞출 것 같이 하시고, 인문계 학생들은 아마 국어, 영어, 사회, 특히 영어를 베이스로 수능 최저를 맞춰야 돼요. 자연계열 학생들도 수능 최저 맞출 때는 영어가 제일 중요합니다. 영어가 제일 중요해요. 영어를 일 등급을 맞아놓으면 아주 편합니다. 삶이. 그래서 매일 영어 단어를 외우세요. 여러분들 매일 영어 단어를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들 일 학년이니까, 일, 이 학년이니까 아마 내년에 한 번 더 볼 수 있을까요? 예, 그럼 내년에 한번 제가 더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제발 얼굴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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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이해하고 이거 하지 말고.